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37일째입니다. 오늘 민족의 명절 설날을 맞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중앙가족들에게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12장에서부터 14장까지를 들으시겠습니다. 민수기 12장은 모세가 구스 여자와 결혼하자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하고 하나님의 진노로 미리암은 문둥병이 걸립니다. 모세의 중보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13장은 가나안 정탐대를 구성하고 임무를 부여합니다. 가나안 땅을 40일간 정탐한 정탐꾼들이 10명과 2명으로 엇갈리는 보고를 합니다. 14장은 12명 중 10명이 부정적으로 보고하자 전 회중이 원망에 사로잡혀 하나님과 모세, 아론을 원망하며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때에 가나안을 차지하러 가자고 설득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이스라엘 백성이 돌로 쳐 죽이려 하자 진노하신 하나님께 모세는 백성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벌을 내리시고 열 정탐꾼을 심판하시지만 무분별한 백성들은 하나님께 고집을 부립니다. 오늘은 10명의 정탐꾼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이제 가나안의 남부 경계선이요, 시내반도 북쪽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한 이스라엘은 본격적인 정복전쟁을 위해 정탐꾼을 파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각 지파의 지도자를 한 사람씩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름은 각 지파 부대를 이끄는 지휘자들의 이름과는 다릅니다. 아마도 정탐시일이 40일이나 되는 것과 넓고 광활한 가나안 땅을 목적에 따라 정탐해야 하는 특수한 임무였기 때문에 젊고 기동성이 있는 건강한 청장년층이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모세는 정복전쟁의 전략을 짜기 위해 정보를 얻기 원했고, 그래서 가나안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적은지 많은지, 땅이 좋은지 나쁜지, 마을에 성벽은 있는지, 흙이 기름진지 여부와 나무가 자라는지를 살펴보고 그 땅에 열매를 가져오라고 명령했습니다.
파견된 정탐꾼은 40일간의 정탐을 마치고 돌아와서 모두 가나안 땅이 비옥하고 아름답다고 일치된 보고를 하였습니다. 정탐꾼들은 정탐을 통해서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과 조금도 틀림없이 젖과 꿀이 흐른다는 것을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정복하는 것에 대해서는 10대 2로 갈리게 되었습니다. 땅에 대한 사실 보고는 긍정적이었지만 가나안 원주민에 대한 평가는 달랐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사실과 사실에 대한 평가는 차원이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정탐꾼에게 명령한 것은 사실에 대한 보고입니다. 가나안 주민이 강한지 약한지를 보고하는 것은 정탐꾼의 임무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주민이 강하고 성읍이 견고하여 이스라엘이 정복하기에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것은 자신의 견해요, 평가입니다. 나아가서 10명의 정탐꾼들은 전쟁을 반대하기 위하여 가나안 땅을 악평했습니다. 자기 견해를 관철시키기 위해 부풀려서 말했다는 것입니다. 아낙자손을 보았는데 모든 사람이 건장하고 키가 크기 때문에 분명히 싸움에서 진다는 것입니다. 민수기는 이 10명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탐꾼으로 뽑힐 만큼 건강하고 민첩하고 상황 판단이 빠른 각 지파의 지도자들입니다. 꿈에도 그리던 가나안 땅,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았던 약속의 땅을 먼저 밟아보는 기쁨을 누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결말은 참으로 가슴 아픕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말대로 그들의 말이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땅에 대해 악평했던 그들은 여호와께서 내리신 끔찍한 재앙으로 죽었다고 14장 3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부정적인 보고를 한 10명의 정탐꾼은 자신들의 인생도 불행해졌고 민족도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새해에는 말을 조심해야겠습니다. 믿음의 말, 특별히 기적의 언어로 축복하며 기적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될 겁니다. 승리하세요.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